시바
시, 국어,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구독.
그 다음 슬라이드를 넘어가면요, 바로 진명여자고등학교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네, 이 진명여자고등학교는요, 제가 그래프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 그래프는 바로 작년 기준, 작년 진명여고 학생들이 받았던 내신 성적 그래프입니다. 여기 보면 여기가 평균이라고 나와 있고, 여기가 표준 편차, 여기가 1등급 컷이라고 나와 있죠. 자, 이 평균이 몇 점이냐면 진명여자고등학교는 73점이에요. 73점이 평균이고, 표준 편차는 17.6점이고요. 17.6점이고요. 그리고 1등급 컷은 95점이에요. 네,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듯이 <clears throat> 평균이 70점이 넘어간다는 얘기는 진명여자고등학교 문제 스타일은 그렇게 어렵진 않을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좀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표준 편차가 17.6으로 좀 많이 벌어져 있어요. 많이 벌어져 있다는 얘기는 공부 잘하는 친구들하고 공부 못하는 친구들이 비교적 격차가 좀 벌어져 있구나. 그러면서 1등급 컷은 95점이죠. 그렇지만 1등급 컷이 95점이라는 얘기는 바로 공부를 잘하고 열심히 하는 애들은 상위권들은 많이 있구나. 그리고 학생들이 내신을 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해서 공부를 하는구나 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죠. 네, 그러면 이 진명여고의 공부 스타일은 그렇다면 진명여고의 시험 스타일은 어떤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진명여고의 시험 스타일 첫 번째는 내신 경향은 바로 수능형 문제라는 거예요. 수능형 문제는 라는 것은 제가 앞에도 언급을 드렸듯이 작품은 고등학교 교과서에서 나온 문학 작품이나 글들이 나오지만 문제에서는 그것이 변형이 돼서 모의고사나 또는 수능에서 출제되는 유형의 문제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교과서 플러스 외부 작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외부 작품은 미리미리 제공이 되고요. 하지만 진명여자고등학교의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 외부 작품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시험 전주까지 학교 선생님들이 외부 작품을 프린트로 나눠주세요.
근데 학교 선생님들은 그 외부 작품을 일일이 다 수업을 하냐? 안 그래요. 학교 선생님들 수업을 하는 거는 가장 쉽고 기초적인 작품 몇 작품만 수업을 하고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됩니다. 자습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많은 시험 범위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돼 있어야 되고, 평상시에, 평소에 복습을 철저히 하면서 꾸준하게 공부를 하고 내신 준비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clears throat> 근데 이런 경향은 소위 진명여자고등학교뿐만 아니라 대부분 고등학교가 다 외부 작품을 웬만하면 다 내기 때문에 그렇게 큰 특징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그 지역마다 몇 개 학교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런 외부 작품을 많이 출제하는 학교들이 몇몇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목동권 여자고등학교에서 가장 외부 작품의 출제가 많은 학교가 바로 이런 진명여자고등학교인데요. 세 번째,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이 진명여자고등학교는 어떻게 평상시에 공부의 폭을 넓게 가져가야 된다. 그래서 시험 범위가 교과서에 한정되지 않고 모의고사나 수능 유형 문제가 폭넓게 출제가 되고요. 심지어 고등학교 1학년 시험인데도 불구하고 고등학교 3학년 모의고사나 고등학교 실제 수능 기출 문제를 가지고도 시험에 출제를 하기도 합니다. 진명여자고등학교의 시험 스타일은 이렇다. 내신 경향은 이렇다. 이거를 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그럼 이 진명여자고등학교가 다른 학교와의 차이점은 뭐냐? 차이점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좀 더 와닿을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차이점을 한번 말씀드리면 바로 진명여자고등학교에서 출제가 되는 외부 작품, 수능형 문제는요, 교과서와 상관없이 거의 모든 영역에서 질문들이 외부에서 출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목동권 학교들 중에서는 시험 범위가 가장 넓습니다. 이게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진명여자고등학교 시험 범위가 문학 중에서 시, 그리고 문법, 이게 가장 큰 골자로 들어갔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시험 문제에서는 어떤 문제들이 나냐? 시뿐만 아니라 소설, 고전시, 고전소설, 그리고 화법과 작문 영역까지 모든 영역을 두루두루 모의고사 수능형 문제로 출제를 합니다. 그런 부분을 잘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진명여자고등학교를 생각을 하고 있다, 또는 나는 진명여자고등학교를 갈 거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한 번 이상은 고등학교 1학년 3월 모의고사, 6월 모의고사 정도는 풀고 고등학교를 진학을 하면 훨씬 더 내신 준비하는데 수월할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바로 진명여자고등학교에서 출제됐던 문제입니다. 네, 제가 이 PPT의 이제 화면 크기상 문학 작품까지는 실을 순 없었고요. 그냥 느낌을 보기 위해서 그 문제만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문학 작품도 있겠죠. 네, 문학 작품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보기 보세요. 문학 작품도 길 건데 이 보기도 길어요. 그리고 이 보기에 대한 거를 잘 이해를 하고 해석을 해야 문학 작품과 이 보기를 같이 이해를 하고 해석을 하면서 이 선택지를 골라야 되는 거죠. 이런 게 바로 수능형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독해력이 있어야 되고, 고등학교를 진학을 하기 전에 모의고사는 한 번 이상은 다 돌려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진명여자고등학교를 봤으니 이제 목동고등학교를 한번 볼까요? 네, 목동고등학교는 이렇습니다. 이 내신을 보면 오히려 평균은 진명여자고등학교보다 더 높아요. 네, 그러면 문제가 더 쉽나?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단 1등급 컷은 똑같이 95점으로 똑같긴 한데 표준 편차가 지금 더 낮죠. 목동고등학교는 표준 편차가 11.5%로 나와 있어요. 그 얘기는 표준 편차라는 게 뭐예요? 바로 이 평균치 그 가운데 얼마나 모여있냐. 그러니까 애들이 열심히 하고 공부 잘하는 애들이 집중적으로 모여있다. 그 대신에 공부를 진짜 잘하는 최상위권 애들이 성적이 높은 애들이 많이 쏠려있다. 그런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목동고등학교는 진명여자고등학교하고 약간 다른 거는 기본 내신형 문제도 출제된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이 수능형 문제가 물론 비중이 높긴 하지만 기본 내신형 문제와 수능형 문제가 같이 출제가 된다라는 점을 생각을 하면 되고요. 그래서 역시 교과서와 외부 작품이 결합이 돼서 출제가 되긴 하는데, 아까 진명여자고등학교도 외부 작품이 출제가 된다고 했죠. 이 목동고등학교도 외부 작품이 출제가 되는데 여기서 차이점이 있어요. 진명여자고등학교는 제가 설명할 때 뭐라고 했냐면 교과서 내용과 상관없는 모의고사 수능형 문제도 가지고 온다고 했어요. 근데 이 목동고등학교 외부 작품 같은 경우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작품 주제와 맥락과 같은 외부 작품이 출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과서와 연동이 되는 거다. 그 점이 가장 대표적인 차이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역시 수능형 문제가 나오고요. 아까 진명여자고등학교에서 봤듯이 보기 활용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이 목동고등학교는 외부 작품과의 공통점과 차이점, 그러니까 교과서에 나온 작품과 외부 작품과의 공통점과 차이점, 그것을 고르라라는 문제가 특히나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렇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그리고 또 이 목동고등학교 시험 스타일 중에 전형적인 스타일이 뭐냐면 문학 개념어, 문학 기본 개념어를 잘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학 기본 개념어를 숙지를 하고 그 개념어를 바탕으로 작품을 감상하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문학 개념어라고 한다면 뭐 예를 들어 비유법, 상징 또는 시상전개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디테일한 세부적인 문학 이론을 완전히 숙지를 한 다음에 그 숙지된 이론을 바탕으로 문학 작품, 외부 작품을 해석하고 판단하는 문제들이 많이 나온다는 게 이 학교의 특징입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역시 목동고등학교도 다른 타 학교와의 시험 스타일 차이점을 좀 본다면 <clears throat> 일단 목동고등학교는 기출문제를 철저히 학습을 해야 돼요. 제가 목동고등학교 문제를 보니까 작년 기준, 작년 시험에 어떤 식의 문제들도 많이 나왔냐면 작년 시험에 재작년 기출문제에서 나왔던 오지선다 문제 또는 재작년 기출에서 나왔던 서술형 문제, 그게 그대로 나오는 경우도 많았어요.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심지어 더 놀라운 사실은 그 그대로 나온, 어느 정도까지 그대로 나오냐면 심지어 서술형의 답안까지도 똑같은 문제들도 나왔어요. 놀랍죠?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다는 거예요. 다만 그거를 꼼꼼히 보고 교과서를 여러 번 학습을 해서 완전히 내 것을 숙지를 하면 쉽고, 그냥 설렁설렁 보고 아 이거 내가 아는 거니까 정확하게 알지도 못하는데 이건 내가 아는 거니까 넘어가야지 하고 얼버무려서 넘어가면 함정에 빠져서 틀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기출문제를 위주로 철저히 학습을 하는 게 되게 좋다. 이 학교의 시험 대비 방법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이거는 꿀팁인데 교과서 학습을 철저히 해야 돼요. 교과서 학습 철저히 한다. 이거는 모든 내신이 다 그렇잖아요. 교과서 열심히 봐야죠. 근데 여기서 교과서 학습에 철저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거는 좀 얍삽한 문제이긴 한데 목동고등학교가 이런 문제를 자주 내더라고요. 교과서에 여러분들 딱 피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바로 본문부터 보잖아요. 근데 교과서에서 처음 시작을 하면 목차가 있고요. 그리고 목차 한 칸 더 넘기면 뭐가 있어요? 그 단원을 들어가기에 앞서서 소단원 생각하기, 뭐 소단원 열기 같은 학습 목표 다음에 나오는 이 소단원에서 무엇을 배울 겁니다 라는 안내해주는 말들이 있어요. 이 목동고등학교는 이 소단원 열기 그 부분의 텍스트를 따와가지고 거기서 빈칸 넣기 문제를 냅니다. 이거는 한 문제 이상은 반드시 나와요. 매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목동고등학교는 교과서 구석구석을 철저히 공부를 한 학생들만이 고득점을 받을 수 있다. 이게 바로 목동고등학교의 시험 출제 경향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까 제가 얘기했던 진명여자고등학교의 내신 출제 경향 스타일과 이렇게 목동고등학교의 내신 출제 경향 스타일을 조금 같이 생각을 하면서, 아, 그러면 나는 어떤 스타일이 좀 맞지? 또는 내가 이 학교를 가고 싶은데 그러면 나는 이런 스타일로 공부법을 조금 생각을 해야 되겠구나? 그런 것들을 미리 알고 준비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진명여자고등학교와 같이 이 목동고등학교의 시험 문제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화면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이 학교에서 교과서에서 배운 작품은 다 작품으로 서정주의 자화상이라는 작품을 배웠어요. 근데 여기서 외부 작품으로 나온 거는 노천명 작가의 자화상이에요. 제목이 똑같은 자화상이죠. 그러니까 맥락이 같다는 거예요. 아까 그 진명여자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구지가 그리고 공무도화가 내용과 맥락은 달랐어요. 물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사상은 비슷했지만 그 내용적인 측면에서 맥락이 달랐어요. 근데 그 목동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서정주의 자화상 그리고 노천명의 자화상, 맥락이 비슷한 그리고 주제가 비슷한 그런 작품들이 결합이 돼서 시험에 출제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거와 관련해서 보기에 이렇게 텍스트로 나와 있고 그것을 관련 연계해서 찾아라, 이런 문제들이 주로 출제가 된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긴 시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영상에 항상 끝나는 클로징 멘트가 있죠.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도 다시 만나요. 제발!
제발.